예, 공수대.
안녕하세요. 예.
그, 그 식품위생법 위반 때문에
아니 제가 그때 이게 그 과자 때문에 그런 건데 이걸 광수대로 이첩에다가 광수대 사건을 가져간 거예요.
네. 네.
네.
저희가 예, 하는 거예요.
아 그러니까요. 일반 사건인데 이게 뭐 강력범죄도 아니고 과자 때문에 식품 식품위생법으로 관련돼가지고 구청에서 이거 민원 들어간 거라면 이게 근데 이거 광수대에서 가져갈 그 용의가 없잖아 이거는요.
네. 네.
예? 제가 뭐 강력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
저희가 뭐 강력 검증을 하는 건 아니고요.
아니 광수대
어차피 거기 완산경찰서에서 조사 받으나 여기서 조사 받으나 똑같은 거예요.
아 진짜 내가 힘들어 죽겠는데 이런 걸로 가지고 방- 진짜 생각을 해보세요. 제가 좀 이거 문자 바- 보고 일도 바쁜데 지금 저 지금 그리고 생활도 안 해요. 이런 문자 보- 오고 막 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달갑지도 않고 솔직하게 애도 지금 셋이나 키우고 이게 지금 사건이 어떻게 됐느냐면은 과자가 그, 그 뭐야 제조일자가 하나 잘못된 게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거래처들한테 싹 말을 하고 제가 이거를 다, 어, 하나가 잘못 들어가가지고 그 고객한테 어떻게 처리를 해드리면 되냐 그랬더니 컴플레인, 컴플레인수라고 그 막 그 민원 이렇게 발, 계속 고발 조치하고 막 이러는 대상이었었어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조치를 해드릴까요? 합의점을 찾아보려고 했는데 제가 그 합의금도 좀 어- 원만하게 해결하려고 저 과자 그 1200원밖에 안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20만 원을 드리고 짠 거 한 박스를 드린다고 했어요. 그때 됐다고 하더라고요. 신고한다고. 그러면 거기서 뭐 어떻게 제가 할 수 있는 조치가 없단 말이에요. 그랬, 그랬더니 덕진구청에다가 아니 완산구청에다 민원을 넣더라고요. 맨 처음에. 그리고 구청에서 맨 처음에 다 나왔어요. 그 식품위생법 관련돼가지고 이렇게 조사 나왔다고. 그리고 하고 가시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그걸로 해가지고 종결된 걸로 아는데 완산구에서 느닷없이 해가지고 갑자기 광수대에서 중간 통지하면서 이거를 왜 식품위생법으로
예, 예. 완산구청에서 종결이 된 게 아니고요.
예 예.
그거를 조사를 해가지고 완산구청에서 완산경찰서 고발 조치를 한 거예요. 완산구청에서 뭐 그거를 수사할 수 있는 권한이 없으니까 수사 권한이 있는 완산경찰서로 보내보고 제가 이제 그 완산경찰서에 우리 노동영 씨가 있는 사건.
저 그냥 일반 지역사회에서 저 이런 걸로 와가지고 막 광수대에서 조사받고 이런 게 저한테는 반갑지가 않다니까요.
왜 그때 말씀하셨다 그러더만요.
아, 저는 진짜 좀 억울한 면이 많이 있네요. 이런 거,
그거를 저희가 광수대에서 우리 노, 노동영 씨를 그냥 막, 어? 뭐 법난 이거 있으니까, 어? 무조건 그걸 해야겠다 이게 아니고 어차피 완산경찰서에서 조사 받으셔야 돼요.
예.
뭐 그리고 저희가 한다고 해서 더 처벌이 큰 것도 아니고.
전화들 전화 이 번호로 해가지고 전화 직통번호죠?
예, 예.
연락드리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 중으로 전화 주시는가요?
아니, 저 오늘 안 돼요. 오늘은.
아, 전화를, 전화를.
뭐, 날짜요?
예.
아,
아니면 제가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. 오늘 뭐 그렇게 안, 안 된다고 하면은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예.